여러분, 제가 보니까요, 옷을 제일 잘 입는 가장 쉬운 방법은 컬러를 잘 쓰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이 두 룩, 둘 다 베이지 자켓에 밝은 컬러 아이템을 매치했는데 왜 한쪽은 세련돼 보이고 한쪽은 좀 촌스럽고 나이 들어 보일까요? 같은 색감, 비슷한 아이템인데도 분위기가 달라 보이는 이유? 사실 컬러를 어떻게 조합하고 어디에 배치하느냐에 달려있어요. 우리들에게는 단순히 예쁜 색보다 얼굴빛을 살려주고 전체적인 비율을 정리해주는 컬러 조합이 훨씬 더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컬러는 적게, 톤은 통일감 있게, 실루엣과 소재는 부드럽고 세련되게, 옷 사지 않고도 훨씬 젊고 고급스럽게 보이는 컬러 조합의 법칙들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컬러는 예쁜 색을 고르는 것보다 그 색을 어떻게 배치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건 바로 세 가지 색의 법칙과 비율 조절이에요. 메인 컬러를 70 정도, 서브 컬러 20 정도, 포인트 컬러를 한 10 정도로 보고 비율은 7대 2대 1이나 6대 3대 1 정도가 안정적이에요. 지금 보시는 이 룩으로 세 가지 컬러 법칙을 설명해 드리면 베이지 트렌치코트가 전체 룩의 중심이자 가장 넓은 면적을 차지하면서 고급스럽고 부드러운 분위기를 만들고 네이비 바지로 하체 쪽에 어두운 컬러를 배치해 안정감을 주었어요. 흰 티와 운동화로 룩에 산뜻한 생기를 더하면서 전체 톤을 밝게 정리해줍니다. 대부분 얼굴 가까이엔 밝은 컬러, 하체에는 안정감 있는 컬러를 배치하면 비율도 좋고 얼굴도 환해 보여요. 이 사진도 세 가지 컬러 배색의 비율이 아주 잘 맞는데요. 메인 컬러는 니트와 팬츠의 다크 그레이 톤이고 서브 컬러로 하늘색 셔츠가 약 20% 비율로 얼굴 가까이에 배치되어 있어 생기를 더해줘요. 마지막으로 운동화 밑창이나 이너 디테일이 10% 정도 포인트 컬러 역할을 해주고 있죠. 과하지 않으면서도 전체 컬러 밸런스가 안정적이라 누구나 따라하기 쉬워요. 다음도 클래식한 컬러 조합의 정석이죠. 검정 이너와 바지를 메인으로 두고 베이지 자켓을 서브 컬러로 두었어요. 갈색 가방으로 포인트 주고 전체적으로 안정감 있고 세련된 느낌을 주죠. 특히 이 룩은 컬러를 많이 쓰지 않았지만 비율이 정확히 조절되었기 때문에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인상을 주는 거예요. 봄스러움이 과한 색이 아니라 이런 절제된 컬러 조화에서도 나올 수 있다는 걸 잘 보여주네요.
컬러 자체는 단순하지만 비율과 배치가 안정적으로 잘 구성된 스타일이에요. 베이지 트렌치코트가 룩의 중심을 잡아주고 이너와 신발, 가방의 블랙 컬러가 클래식한 무드를 더해줍니다. 여기에 청바지가 더해지면서 전체 룩에 자연스럽고 캐주얼한 감성을 더해주죠. 컬러를 많이 사용하지 않고도 이렇게 조화롭게 배치만 해줘도 세련되면서도 봄에 어울리는 가벼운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어요. 봄에 어울리면서도 고급스러워 보이는 컬러 조합 몇 가지 살펴볼게요. 먼저 올해 팬톤 컬러인 모카무스톤, 이 컬러는 뉴트럴 톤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클래식하면서도 고급스럽게 스타일링하고 싶을 때 사용하면 좋아요. 사진처럼 네이비 니트와 베이지 바지에 브라운 스웨이드 자켓을 매치하면 톤은 절제되어 있지만 전체적인 조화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안정적으로 느껴지죠. 포멀과 캐주얼 사이를 오가는 스타일이라 우리들이 데일리 룩이나 출근 룩으로 활용하기에도 아주 좋은 조합이죠. 스웨이드 소재를 갈색 자켓이나 가디건으로 바꿔 입어도 좋을 거예요. 갈색 자켓에 스트라이프 이너를 입고 흰색 팬츠를 매치하면 리듬감이 생겨 봄에 입기 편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만들 수 있어요. 물론 만능 조합인 흰 티에 청바지와 함께해도 멋스럽고요. 이어서 뉴트럴 톤 컬러 조합을 활용한 스타일이에요. 첫 번째 룩은 베이지 자켓과 크림 팬츠 그리고 아이보리 가방으로 tone on tone 조합을 완성한 모습인데요. 전체적으로 컬러는 부드럽고 차분하지만 실루엣과 액세서리 선택 덕분에 무심한 듯 고급스럽게 연출되었어요. 특히 이런 뉴트럴 톤은 흰 운동화나 아이보리 톤의 신발과도 잘 어우러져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봄 데일리 룩으로 활용하기 좋아요. 두 번째 사진처럼 크림 니트와 베이지 팬츠의 투톤 조합도 누구나 쉽게 따라 입을 수 있는 고급스러운 컬러 매치예요. 여기에 가디건을 어깨에 걸쳐서 가볍게 스타일링하면 꾸미지 않은 듯한 멋이 더해지면서 봄 분위기를 한층 더 살릴 수 있겠죠. 세 번째 룩은 조금 더 도시적인 무드인데요. 짧은 트렌치 자켓에 흰 티 그리고 네이비 와이드 팬츠를 매치했어요. 전체적으로 뉴트럴한 색감이 중심이면서 바지 컬러로 시각적인 포인트를 주었기 때문에 밸런스가 안정적이면서도 멋스러워요. 이런 스타일은 데일리로 여행 룩으로도 모두 잘 어울릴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는 컬러를 많이 쓰지 않아도 오히려 그 절제된 톤만으로도 고급스러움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예요. 입는 컬러는 두세 가지지만 그 조화와 배치가 정말 좋은 스타일들 볼게요. 톤 조합이 세련된 예시인데요. 베이지 자켓과 아이보리, 브라운 컬러의 신발, 그리고 연한 데님까지 모두 색이 다 다른 듯 하지만 톤이 부드럽게 이어지기 때문에 전체 룩이 자연스럽고 정돈돼 보여요. 가방 역시 아이보리와 브라운이 섞인 디자인이라 룩 전체의 컬러 톤을 고급스럽게 정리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컬러로 톤의 통일감을 잘 살리면 멋스럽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들 수 있어요. 컬러 조합은 단정하지만 소재와 핏으로 멋을 더해준 스타일이죠. 우리들에게 꼭 필요한 옷 잘 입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브라운 아우터와 화이트 팬츠의 조합인데요. 화이트가 들어가면서 봄의 산뜻함이 살고 브라운이 안정감을 더해주죠. 이 조합은 컬러가 많지 않아도 충분히 깊이 있고 세련돼요. 심플하지만 멋있고 은은한 고급스러움이 느껴지지 않나요? 둘 다 컬러는 최소화했지만 가방과 신발까지 이어주는 배치와 톤 덕분에 더 고급스러운 인상이 완성됐어요. 무채색과 톤 다운된 컬러 조합도 추천드려요. 회색 니트에 검정 바지, 아이보리 가방 또는 브라운 가디건에 검정 바지처럼 톤이 과하지 않은 색들로 구성한 스타일은 늘 안정감이 있고 어떤 자리에서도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믿고 입는 컬러 조합이잖아요. 컬러를 많이 쓰지 않아도 이런 톤의 농도와 온도감만 잘 맞춰도 충분히 멋스럽게 보일 수 있어요. 여러분, 새로운 계절이 왔다고 옷장을 완전히 바꿀 필요는 없죠. 갖고 있는 기본 아이템, 기본색을 봄스럽게 전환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봄 컬러 하나를 더하는 거예요. 갑자기 컬러를 많이 바꾸는 게 아니라 익숙한 기본색에 하나씩 포인트 컬러를 섞어보는 거죠. 회색 가디건과 바지, 검정 가방까지 전형적인 겨울 톤이잖아요. 하지만 베이지와 검정 배색이 들어간 플랫 슈즈 하나로 룩이 무겁지 않고 부드러워 보이죠. 컬러를 바꾸기 부담스럽거나 여의치 않을 땐 신발에 한 끈만 더해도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기본템 중에서도 특히 화이트 팬츠는 봄 스타일링의 진가를 발휘할 거예요. 첫 번째는 갈색 스트라이프 티셔츠와 흰 바지의 조합이 차분하면서도 부드러운 분위기가 나고, 두 번째는 브라운 계열의 블루종으로 컬러감을 더했지만 전반적인 조화는 부드럽고 안정적이에요. 세 번째는 따뜻한 브라운 자켓에 스카프 컬러로 봄 기운을 더한 착장이죠. 모두 브라운의 화이트 조합으로 컬러를 과하게 쓰지 않고 흰색 팬츠 컬러 하나만 더해서 룩에 생기를 주었어요.
밋밋한 기본 코디가 지겨울 때, 얼굴에 생기를 주고 싶을 때 기본 데님에 강렬한 레드 가디건 하나, 이거 하나만으로도 룩 전체에 생동감이 확 살아날 거예요. 그리고 기본템에 포인트 주는 법이 어려우신 분들은 사진처럼 신발은 leopard 플랫, 상의는 비비드한 컬러로 기본에 두 군데 포인트를 주는 방식으로 따라하면 정말 쉬우실 거예요. 이렇게 우리에게 어울리는 컬러 조합들 같이 살펴봤는데요. 어렵지 않죠. 컬러가 많아질수록 소재는 단순하게, 컬러가 단순할수록 소재나 디테일에 포인트를 주는 것. 복잡한 규칙보다는 세 가지 컬러 법칙을 기억하시고 베이지, 브라운, 아이보리 같은 뉴트럴 톤이나 무채색의 포인트 컬러 하나를 더하는 것으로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스타일 팁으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